의자 앉아.
응.
자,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앉아서 먹어.
어, 리안이 되게 잘 자지? 밖에 나오면 엄청 잘 자.
깰 생각을 안 해. 응.
응. 너무 좋지. 이 공기가 제일 좋은가 봐. 그냥 이 바깥 공기가 좋은 거 맞아. <laughs> 안 공기 말고 그냥 바깥 공기가 좋은가 봐.
맛있어? 허옇게 묻히고 저거. 아유. <laughs> 누가 보면 코로 먹은 줄 알겠다.
음, 그럴 수도.
엄마 맛있어, 엄마?
음, 맛있다. 똑같은 거야.
<laughs> 이제 다 녹았다 저거.
시원해?
음,
다 녹았다 근데. 어, 채니 왼손잡이네. 어우.
그러네.
양상 없어. 왼손으로 집으면 왼손잡이고 오른손으로 집으면 오른손으로 먹고 그냥.
삼손 시원해요.
시원해요? 삼촌도 시원해.
응, 삼촌이라고 불렀다. <laughs> 아빠라고 너무 좋겠다.
삼손 고문요?
<laughs>
고모부?
고모부?
이따 오셔.
좀 이따 오신대.
이따가?
여보, 여보 좋겠다.
어.
딸내미가 삼촌이라고 불러줘서.
채린아, 근데 아빠는 어디 계셔? 아빠 어딨어, 아빠?
응. 고모부는, 고모는 안 아프대.
어.
고모는 괜찮아.
근데 채린아, 아빠는 어딨어?
태인이 아빠 어딨어?
아빠 저기 있어.
아, 좀 전에 삼촌이라며. <laughs> 이게 이랬다 저랬다.
삼촌이라며.
편한 대로 불러 그냥. 오빠라 불러도 돼.
애, 애들한테 막 누가 그러잖아.
응. 응.
삼촌이라고 부르라고 시키라고 막. <laughs> 근데 태인이는 여보가 부탁하지 않아도 삼촌이라고 불러줘서.
<laughs> 오빠라고 불러도 돼. 오빠라고 해. 응. 아이스크림 먹을 때 좋은데 먹고 나면.